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 바깥 온도가 영하 4도 정도 되더라고요. 되고 새벽에는 온도가 영하 5도 정도 내려갔답니다. 지금 수수네 창고방 온도는 현재 요렇고요. 보이실까요? 현재 온도는 저렇고 오늘은 수수도 아이들 눈 맞춤만 쬐게만 하고 내려갈 생각이랍니다. 창고방 <laughs> 창고방에 지금 아이들이 다 안으로 들어와가 있으니까 영하 5도라서 안으로 다 넣었답니다. 넣다가 보니까 발 디딜 틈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요 하월이다. 이름은 모른답니다. 이름은 모르고 요런 아이를 하나 수수가 요즘 들어 최근에 데리고 온 게는 아니고 작년 여름인가 아마 데리고 왔을 거예요. 근데 여기 자구가 나오네요. 자구가 나오는 기특한 아이고, 그리고 요 아이도 데리고 왔습니다. 이름은 하나도 몰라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는 있어요. 예쁘다는 거. <laughs> 예쁘다는 거. 요런 아들은 딱히 해가 필요 없다는 거. 어머, 여기도 자구가 나오는 것 같고 이쪽에도 살짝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수수가 여기 지금 창고방이 살짝 어둡다 보니까 하나씩 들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자리를 수순의 환경에서 얘네들이 잘 지내주는 것 같아요. 잘 지내주는 것 같고, 요런 아이들 뭐 수수가 크게 키워보지는 않았지만 그닥 까탈스러운 것 같지는 않네요. 뭐 햇살도 그닥 요구하지 않고 물도 그닥 달라고 요구하지도 않고, 그리고 얘네들 무늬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그 다 다른 그 매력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면 보는 재미가 <laughs> 쏠쏠하답니다. 그 무늬를 뜯어보고 얘네들 색감도 뭐 이렇게 만져보면 굉장히 딱딱한 그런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는데 어머, 저게 중간에 저기가 마사가 낑겨 가지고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어떻게 하면 이름을 찾을 수 있는지 당최 알 수도 없고 뭐 그렇지만 보는 재미로 그냥 만족을 하고 요런 아이도 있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얘네들이 뭐 바닥에서 이러고 있고 여기가 해가 안 들어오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 지내주는 아들이 요 하월인 것 같아요. 하월이고, 자, 아이들 말고도 몇 아이들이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찾지 못하겠습니다. 찾지 못하겠고 지금 수수가 화분을 하나씩 하나씩 치우면서 아이들 눈 맞춤을 하다 보니까 <laughs> 굉장히 불편합니다. 혹시라도 발로 화분이라도 하나 툭 쳐가지고 넘어뜨릴까봐. 자, 수순의 창고방 방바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이 대랑 난감한 이 바닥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 이게 겨울이다 보니까 여기 창고방에서 아이들이 겨울을 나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워낙에 아이들이 많다가 보니까 이렇게 방바닥까지 아이들이 꽉 찼답니다. 꽉 찼고 지금 정리가 되지 않는 상태고 정리를 하면 또 발 디딜 틈이 생긴답니다. 생기는데 얘네들이 밖으로 나갔다가 이제 밤에 안으로 넣을 때 그냥 막 집어 <laughs> 막 집어 엮는다고 하죠. 구겨서 엮는다고 하나. 아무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수순의 창고 방바닥은 이렇게 생겼고 저기 선반 밑에도 정신없이 들어가가 있답니다. 정신없이 들어가가 있고 지금 수순의 집으로 와야 할 아이들이 지금 어느 농장에서 아주 잘생긴 총각이라는 그 농장에서 아이들이 지금 거기서 뭐라고 해야 되죠? 킵을 하고 있답니다. keeping을 하고 있고 수수가 보내지 말라고. 자, 창고방이 이렇게 생겼는데 수순의 집으로 <laughs> 사람들을 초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데 수수가 미리 <laughs> 미리 오시지 말라고 이렇게 창고방을 대공개하는 겁니다. 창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바닥에서 겨울에는 이렇게 나고 있고 저쪽에 안쪽으로는 뭐 깜깜해서 아이들이 뭐 전혀 해를 보지 못하는데 지금 식물등이죠. 식물등을 구매를 해놓고도 지금 설치를 안 하고 있답니다. 수수가 억수로 열받은 거죠. 지금 뭐 그거 저기 뭐지? 하여튼 그거 스위치 꼽는 것만 하나 <laughs> 찾아가 와가지고 꽂으면 되는데 지금 그걸 하기 싫어서 지금 그게 지금 온 지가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laughs> 와, 얘는 진짜 예뻐졌다. 확실히 바깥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굉장히 예뻐졌네요. 예뻐졌고, 그렇게 그냥 설치를 하면 될 텐데 저기 깜깜한 안쪽으로 저 자리에 설치를 해주려고 지금 그거를 구매를 해놓고도 지금 거실 바닥에 완전 날로부터 해가지고 그대로 지금 수순의 바닥에서 <laughs> 걔는 뭐 올겨울에 수수가 설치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뭐 이번 주 주말이 되면 또 할라는지 어쩔라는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지금 이번 주에 비도 오고 그러고 나면 또 한번 추워질 거라고 합니다. 추워질 거라고 하니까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걔를 뭐 아이고 모르겠어요. 그냥 하고 싶을 때 해야 되겠죠. 그냥 그러고 있답니다. 그러고 있고 요 아이는 물이 상당히 고픈 것 같아요. 데리고 내려가서 물을 좀 줘야겠고.
요 아이도 상당히 예뻐졌네요. 확실히 밖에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아이들이 색감이 좀 많이 다르기는 한 것 같아요. 온슬로우도 그렇고. 그리고 요 아이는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흠뻑 주었고, 얘가 올 때 안젤리나라는 이름을 달고 왔는데 안젤리나 아니라고 지금 <laughs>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안젤라라고, 그냥 안젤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수가 검색을 해봐도 얘는 요런 모양의 아이는 이름이 안젤라라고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금강 이모네 다육에서 수입 들어온 아이, 뿌리도 없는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완전 자리 잡아서 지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데리고 오면서 이름이 안젤리나 <laughs> 발음도 안 됩니다. 그렇게 이름을 달고 왔답니다. 긴잎적성도 지금 바닥에서 이러고 있고, 지금 요거 칼리스토 요 아이만 보여드리면 요 아이 너무 탐난다고 너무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복 계십니다. 자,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 자랑질하고, 오늘은 수순의 창고방이 <laughs> 방바닥이 요렇게 생겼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대공개를 하였습니다. 조금 창피하기는 하지만 뭐 겨울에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최선의 방법이고, 지금 어제 영상에도 수순의 거실이 <laughs> 완전히 정글숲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제목을 붙여서 올리기는 했는데, 수순의 창고방도 마찬가지랍니다. 창고방도 지금 현재 이런 상태고, 일단은 난로를 끄고 창문도 빼고 문을 열어놓고 내려가야 되겠어요. 영상을 끊고 이 아이도 데리고 내려갈 거랍니다. 물이 필요해요, 얘는 지금. 자, 오늘 영상은 수순의 <laughs> 창고방 대공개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